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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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나이스 오픈. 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발 맞추고 써야지. 발 맞추고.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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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어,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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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구미 화이팅!
디펜스, 디펜스.
손만 들어! 손만 들어! 손만 들어!
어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잘 돌아, 이거. 그래, 잡고 그래. 아, 왜 그래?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신 있게!
어, 좋아, 좋아, 좋아.
Nice! Nice!
7, 5.
만들어, 얘들아! 6초! 6초! 6초야, 6! 6! 5! 4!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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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니, 왜 골대를 막아야지? 왜 어디를 막는 거야? 에이, 천천히 골 잡아! 만들어, 만들어! 아예! 잘 만들었네.
좋아, 좋아.
자, 잘했어. 할 수 있어. 손만 들어, 손만. 블락 찍으려고 하지 마.
아, 자, 블락 잘 찍어.
진짜요? 그래서 찍으려고 하는구나.
잘해야 돼. 어.
찍으려고 하는 다 이유가 있지.
아, 좋아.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준비.
나이스 리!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나이스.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13! 10초, 10초, 10! 아이야, 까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얘들아, 골대 봐야 돼, 골대. 골대로 오는 걸 막아야 돼, 골대로 오는 거. 골대로 올 거라고, 골대로 오는 걸 막아야 돼. 어?
하킹, 하킹. 쳤어, 팔.
할수 있다, 화이팅! 구미 화이팅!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얘들아, 골대 막아야 돼, 골대!
좋아, 좋아. 어, 좋아.
아야, 헤이, 아니야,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친구가 블락하라는 친구예요? 안 돼, 안 돼. 그래. 4파울이야, 4파울! 얘들아, 파울 4개야! 얘들아, 파울 4개야, 파울 4개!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집중! 디펜스 집중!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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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봐야 돼, 1번 봐야 돼, 1번 봐야 돼, 1번 봐야 돼.
집중, 집중! 디펜스! 디펜스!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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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2! 1!
와!
아!
손만 들어! 손만 들어.
까비, 까비, 까비.
얘들아, 팀 파울이야, 팀 파울!
아우.
Nice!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나 파울 뜯어, 파울 뜯어. 상대 파울 뜯어. 상대 파울 뜯어. 오!
오!
안 터지면.
아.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손 만들어! Nice D, nice D! Nice D! Nice! Nice! 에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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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붙어야 돼! 아! 까비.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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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힘들면 교체 달라 그래. 왜 이렇게 힘들어해? 할 수 있어! 아이야! 야, 에이, 에이.
아!
아니야. 아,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저 패스 뭐야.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자. 쐈어, 쐈어. 좋아, 좋아, 좋아.
나이.
아, 좋아. 좋아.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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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 만들었어.
좋아, 좋아, 좋아.
잘 만들었다. 좋았다. 어시스트 좋아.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넣어. 아, 어차피 한 개밖에 없다.
그래.
한 개만, 한 개만.
리바운드 준비, 리바운드. 리바운드 준비, 리바운드.
리바운드, 박스 아웃, 박스 아웃. Nice! 어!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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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힘들어, 천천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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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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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Nice! 아, 이거 혼자 하지, 혼자 하지. 아이고, 저 친구, 자신 많이 이거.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됐어, 됐어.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Nice! Nice! 아, 좋아!
에이, 3점. 에이.
Good shot. 아이.
와, 까비. 빨리 빨리 가. 아! 아, 왜 그런 드리블 한다. 와. 올.
아.
와!
아이.
자신감 많이 잃었어. 아니야, 안 돼. 아, 해결. 저 친구 자신감 많이 잃었네, 이번 친구.
아이.
에? 다시. 하나만, 하나만. 아예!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물어야 돼, 물어야 돼. 아이고, 까비. 파울하면 돼, 파울하면 돼, 파울하면 돼, 파울하면 돼, 파울하면 돼, 파울하면 돼. 나이스, 좋았다. 수비 나이스, 수비 good! 수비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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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1번, 1번! 나이스! 어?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좋아, 좋아, 좋아.
아, 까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1.5초, 1.5초.
1.5초! 1.5초! 나이스!
됐어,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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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